안녕하세요. 사사이 사람 사는 이야기 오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흔네 살 김경희입니다. 소개로 만난 남편과 십사 년 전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후 아이를 갖기 위해 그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국 아이를 갖는 것에는 실패했습니다. 제 문제였죠. 이후 회사 생활에 매진하려 했지만 휴직과 잦은 휴가로 직장에서 진급 누락을 몇 차례 경험한 저는 직장에서의 부당함에 지쳤고 무엇보다 남편의 권유로 오랫동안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주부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사실 그때쯤 시부모님들께서 분양받은 아파트 입주를 기다리고 계셨는데 아파트가 완공될 때까지 일 년 정도 지낼 곳이 필요한 상황이었죠. 그래서 따로 힘들게 구하지 않고 일 년간 저희 집에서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분양받으신 지역은 더블 역세권이 된다는 뉴스 발표와 함께 경기도에서 가장 가격 상승률이 높았던 곳이라 특히 어머님의 기대가 컸죠. 일 년간 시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힘든 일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잘 지냈습니다. 남편은 항상 늦었고 혼자 집에 있어야 했기에 시부모님과 함께 지내는 그 시간이 좋았죠. 정말 좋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렇게 일 년 후 시부모님이 분양받으신 아파트의 완공이 끝나 무사히 이사하셨지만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이사 후 어머님이 뇌졸중으로 갑자기 쓰러지신 거죠. 그렇게 저는 십 년간 시어머니를 간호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처음엔 시아버지께서 함께 계셔서 제가 아침에 시댁에 가서 식사 준비해드리고 간호해드리고 했었는데 시아버님이 어머니보다 연세도 훨씬 많으셨고 아버님 또한 지병이 있으셨기에 어머님이 쓰러지신 지 사 년째 되던 봄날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살던 집을 정리하고 시댁으로 들어갔죠. 사실 집만 옮겼다 뿐이지 생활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계속 함께 지낸 것과 다를 바 없었으니까요. 저는 어머님을 간호하면서 살림을 했고 외벌이 남편은 그만큼 부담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했죠. 다만 일이 바빠 집에도 못 들어오는 날도 많아 결국 저 혼자 시어머니의 간병을 도맡아 왔습니다. 간병인을 쓰면 조금 더 쉬었을지 모르지만 혼자 가정경제를 책임지는 남편에게 내가 힘드니 간병인을 쓰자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네요. 이후 지속적으로 운동도 시켜드리며 간호를 하다 보니 어머니는 어느 정도 말씀도 하실 수 있게 되었고 가벼운 거동도 하실 수 있게 되었죠. 옆에서 챙겨드리면 어느 정도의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한번 쓰러지신 어머니의 노화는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진행되었고 결국 쓰러지신 지 십 년 만에 눈을 감으셨습니다. 낮 동안 평소보다 건강한 얼굴로 밝은 모습을 보여주시던 어머니께서 밤이 되자 통증을 호소하며 잠을 못 이루셔서 구급차를 불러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하얀 병원 침대에 누운 어머님은 저에게 미안하고 고마웠다는 말씀을 끝으로 더 이상 어떤 말씀도 하실 수가 없었고 다음날 이른 새벽 그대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시어머니마저 돌아가시니 저로서는 친부모님께서 돌아가신 것만큼 슬펐죠. 시어머니와 함께 생활한 시간이 그만큼 길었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바쁘다는 핑계로 시부모님을 챙기지 않았죠. 어머님이 돌아가시던 그날 밤에도 함께 있었으면 좋았을 것을 퇴근 시간이 한참이나 지났는데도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을 병원으로 옮기기 전 몇 번이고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조차 되지 않았고 결국 병원에 모시고 나서야 남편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 무슨 전화를 이렇게 걸었어? 당신 지금 어디야? 어머님 돌아가셨다고. 메시지 못 봤어? 곧 있으면 영안실로 옮긴다고 하니까 빨리 와서 어머님께 작별 인사해. 어, 알았어. 그렇게 간신히 남편은 돌아가신 어머님께 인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빈소에 어머님 장례식을 준비해 놓았는데도 어머님이 돌아가셨다는 게 실감이 나지 않더군요. 하지만 이렇게 허무하게 가버리신 어머님 때문에 이미 억장이 무너진 제 가슴에 이번엔 남편이 칼을 꼽더군요. 상복을 입은 채 빈소를 돌아다니던 남편이 저를 따로 데리고 나와 말했습니다. 당신 집에 가서 짐 다 싸놔. 무슨 짐? 장례식장에 가져올 거? 대충 다 가져왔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집 이제부터 나랑 살 사람들이 있어서 당신은 다른 데로 옮기라고. 뭔 소리야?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자고? 아니, 당신만 다른 집으로 이사가면 된다고. 거기에서 이제 나랑 내 가족이 살아야 하니까. 가족이라니? 내가 당신 가족이잖아. 그래, 근데 다른 가족이 있어. 딸도 있고. 남편의 고백은 상당히 충격적인 내용이더군요. 제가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서 있자 남편은 제 눈치를 살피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아이는 내년에 초등학교 들어가. 그니까 그 전에 당신이랑 이혼하고 아이 엄마랑 결혼해야 해. 애를 아빠 없는 애로 학교에 보낼 순 없잖아. 아빠가 여기 떡하니 있는데 초등학생이 되는 아이? 그 말은 당신 내가 어머니 간호하는 십 년 동안 바람 피우면서 두 집 살림을 했다는 거야? 뭐 그걸 그렇게 말하냐. 그건 당신 입장인 거지. 당신 입장에서 보면 바람이고 불륜이겠지만 나로서는 이쪽 가족이 진짜야. 애도 있다니까. 그럼 진작에 나랑 이혼을 했어야지. 나라고 그 생각을 안 했겠냐? 근데 당신이 어머니를 너무 좋아하니까 이혼 이야기를 꺼내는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려웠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나랑 이혼하면 어머님 간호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참은 거지? 왜? 그 상간녀가 어머님 간호하기 싫다고 했냐? 어쨌거나 당신은 나를 간병인 정도로 생각하고 그냥 내버려 뒀다는 거잖아. 소리치며 따지는 저에게 남편은 너무나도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고 사실 당신이 어머니랑 대화도 잘 통하고 어머니를 잘 알고 이해해주는 것도 당신뿐이었고 그리고 지금 아이 엄마는 육아도 힘들고 그런 사람한테 간병 부탁하기도 그렇잖아. 그렇다고 시설에 보내는 것도 좀 그렇고 비용도 비용인데 믿을 수가 있어야 말이지. 당신은 본인이 간병하겠다는 생각조차도 안 한 거구나. 에이, 당신도 알다시피 난 그런 거 잘 못하잖아. 그리고 내가 간병하다가 허리라도 다치면 움직일 수도 없고 그럼 일도 못하고 그럴 거 아니야. 어차피 당신도 내가 벌어온 돈으로 먹고 산 거 맞잖아. 사람이 뻔뻔하다 해도 이렇게까지 뻔뻔할 수 있다는 것에 기가 찼습니다. 그리고 그 기막힌 사람을 십사 년 동안 내 남편이라고 생각해온 것에 화가 났죠. 게다가 무엇보다 어머님 장례를 치르는 와중에 저런 소리를 하고 있는 남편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말을 꼭 지금 이 상황에 해야 했어? 애 엄마가 어머니 돌아가신 거 알고 빨리 정리하라고 난리잖아. 나도 내가 함께 오래 살 사람 말 잘 들어야지. 둘 다 제정신이 아니구나. 나도 내가 잘못한 거 알아. 어차피 당신도 나 같은 놈이랑 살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빨리 정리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에도 조문객들이 들어오고 있어서 계속 이야기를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침착함을 찾으려고 애를 쓰며 남편에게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지금 이런 식으로 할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 일단 어머님 장례 먼저 치르고 다시 이야기하자. 그리고 다시 빈소로 들어와 어머니 가시는 길을 지키고 있었죠. 사실 남편만 생각하면 당장 뛰쳐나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시어머니는 남편의 엄마이기 이전에 제 어머니로 자리한 지 오래였기에 마지막 가시는 길 보살펴 드리는 것까지는 제 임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남편은 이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계속 저를 볼 때마다 이혼하자고 보채더군요. 서준상, 입 다물어. 한 번만 더 이혼 소리 하면 절대 이혼 안 해줄 거야. 어머님이 하늘에서 보고 계신다. 조용히 장례 치르고 그때 다시 이야기해. 협박이 통한 건지 남편은 그 이후 장례식을 끝마칠 때까지 더 이상 이혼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삼 일장이니 제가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이틀밖에 없었죠. 그리고 저 역시 시어머니까지 돌아가신 이상 남편과 함께 살 필요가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이를 악물고 장례식을 끝까지 지켰네요. 그리고 그날 저녁 집에 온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 저에게 이혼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어머님 사망 신고도 안 했어. 당신 지금 인간이길 거부한 거야? 도가 좀 지나치다고 생각 안 해? 어차피 이혼하기로 맘먹은 거 오늘 하나 내일 하나 그게 무슨 차이인 거야? 그래, 오늘 하나 내일 하나 차이가 없으니까 오늘 서류 작성하자는 거잖아. 부모님께 죄송하지도 않아? 어떻게 이런 자상한 분들 사이에서 당신 같은 자식이 나온 거니? 그래, 나한테 무슨 말을 해도 좋아. 뭐 어차피 당신한테 내 마음이 돌아갈 것도 아니고 내가 이제 지켜야 하는 건 내 아이가 있는 그쪽 가정이야. 사실 남편이 아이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제가 할 말이 없더군요. 제 문제로 아이를 갖지 못한 건 사실이니까요. 아마 남편은 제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 제가 뭐라 할 때마다 아이를 들먹이고 나섰겠죠. 위자료도 잘 챙겨줄 테니까 뜸들이지 말고 말 나온 김에 빨리 집에서 나가줘. 어차피 내가 상속받을 집이잖아. 무엇 때문에 그리 당당한지 이제야 알 수 있었네요. 남편은 그동안 돌아가실 어머님께 상속받을 자식이 본인밖에 없다는 것을 믿고 저리 나댄 모양이었습니다. 그래, 알았어. 이혼해 줄게. 근데 일단 나도 알아볼 건 알아보고 해야지. 그 여자한테 좀만 더 기다리라고 해. 지금까지 참아왔으면 한두 달 정도는 더 참을 수 있는 거잖아? 그 대화를 끝으로 남편은 아예 짐을 챙겨 그 여자 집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혼자 덩그러니 그 큰 집에 있는데 아직 저쪽 방에 어머님이 누워 계신 것 같더군요. 저는 그날 밤 혼자 어머님 침대에 누워 울다 자다 깨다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변호사로부터 어머님의 재산 상속 문제로 모든 가족이 모여야 한다는 연락을 받았죠. 아마 남편이 부모님 재산 상속 및 저와의 이혼 문제로 그동안 아버님이 가까이 지내온 변호사에게 연락을 취한 듯 했습니다. 서준상님과 이혼하시기 전에 우선 돌아가신 권숙자님 재산 상속부터 정리하고 이후에 이혼 협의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머님 사망신고를 하자마자 저와 이혼을 진행하는 남편이 정말로 야속했습니다. 그런 인간과 결혼한 것이 제 평생의 실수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이번에 이혼 안 하고 버텼다간 나중에 이 사람까지 간호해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며 남편과의 이혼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렇게 어머님의 장례식을 마치고 일주일 후 어머님 댁으로 가까운 친척분들이 모였습니다. 이상한 오해가 생길지도 모르니 내 유언을 공표할 때는 친척들 앞에서 진행했으면 한다 는 어머님의 부탁을 받아들여 평소 어머님과의 친분이 있으신 가까운 친척분들까지 모두 모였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저도 함께 그 자리에 참석했죠. 그리고 시부모님께 의뢰받은 변호사분이 유언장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제 유산의 배분에 관해 유언을 남깁니다. 큰 금액은 아니지만 유산 배분에 대해 다툼이 없도록 부탁드립니다. 외아들인 서준상에게는 일억 이천만 원을 유산으로 남깁니다. 그리고 이름도 모릅니다만 아들의 딸에게도 삼천만 원을 남깁니다. 거실에 있던 친척분들이 웅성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남편 사이에 아이가 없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기에 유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손주가 있다는 것은 결국 남편이 숨겨둔 아이가 있다는 말이었죠. 남편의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며 친척들이 한마디 하셨죠. 아니 그럼 준상이 네가 네 부모님은 병석에 있는데 두 집 살림을 하면서 아이를 낳았다는 거냐? 아니 그럼 경희는 몰랐어? 언니랑 형부 병수발은 경희가 다 했잖아.
그러고 보니 요즘 가족 행사에서도 준상이 저놈을 본 적이 없네. 어머머머머, 경희야, 너 알고 있었어? 야, 이놈아, 아무리 애가 낳고 싶었다 해도 넌 그게 사람으로서 할 짓이냐? 이모부님의 큰 호통을 듣자 아무 말도 없던 남편이 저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떻게 어머니가 내 아이에 대한 걸 알고 계신 거야? 당신 이미 알고 있었어? 다 알고 있으면서 침묵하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유산의 금액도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제가 외아들인데. 이 상황에 유산 금액을 떠드는 남편을 친척들 모두 경멸하는 듯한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자신에게 쏟아지는 경멸의 눈빛에 얼굴이 빨개진 남편은 조용히 입을 다물더군요. 다들 변호사의 다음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제 손주에 관한 걸 처음 듣는 분들은 깜짝 놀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들 준상이는 결혼 이후로 계속 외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와 남편의 간병은 모두 며느리 김경희에게 맡겨놓은 채로요. 준상아, 나와 경희가 눈치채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했니? 사실 아들 같지도 않은 준상에게는 십 원도 유산으로 전해주고 싶지 않았습니다만 법이 정해진 게 있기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유산이 있으면 상간녀이자 제 손자의 엄마인 술집 여자 사이에서 생긴 대출금은 갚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를 키우며 생활해 나가려면 빚은 정리되는 게 좋을 거라고 봅니다. 이건 어미가 아들에게 베푸는 마지막 아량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며느리 김경희에게는 며느리로 시집와서 지금까지 진심으로 고맙다. 딸이 생긴 것 같아서 하루하루가 즐거웠단다. 시어머니 시아버지 모시고 여행도 다녀주고 내가 아플 때도 관심도 없는 드라마 같이 봐주면서 이야기도 나눠주고 어떻게 고맙다고 말을 해도 다 전할 수가 없구나. 그리고 정신 나간 아들 때문에 고생시켜 미안하다. 며느리 김경희에게는 통장에 남아있는 일억 원의 예금과 그동안 병간호하면서 같이 지내온 이 집을 상속하고 싶습니다. 이 집을 팔던 부수던 그것은 며느리의 선택입니다. 그것보다도 집에서 함께 보내온 날들을 기억해준다면 나에겐 기쁨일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신세 많이 졌습니다. 이상입니다. 변호사가 유언장으로 다 읽고 나자 주변에서는 훌쩍이며 우는 소리만 들리더군요. 저 역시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펑펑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모두 돌아가신 어머님 생각에 가슴 아파하던 그 와중에 남편은 짜증난 목소리로 떠들어댔죠. 이따위 유언은 무효야. 말도 안 된다고. 어떻게 며느리가 친아들이고 외아들인 나보다 유산을 더 받을 수 있냐고. 이 집이 얼마짜린데 이걸 며느리한테 주는 게 말이 되는 거예요? 이거 유언장 제대로 작성된 거 맞아요? 남편은 어머니가 돌아가신 슬픔보다 자신이 받을 수 있는 돈이 적다는 것에 더 화가 난 듯 했습니다. 어머니도 전부 알고 계셨다고 하잖아. 어머님이 몸은 불편하셨어도 누구보다 이런저런 것들까지 생각하셨어. 그 결과가 이 유언장인 거고.
당신, 당신도 이 모든 것에 대해 알고 있었지? 어떻게 어머니가 대출이랑 아이에 대해서 알고 있지? 당신은 내가 당신이 바람 피우는 걸 정말 몰랐던 것 같아? 그렇게 집에 안 들어오는데 내가 과연 몰랐을까? 그치? 너 다 알고 있었지? 이 유언장도 네가 다 조작한 거 맞지? 하나 더 말해줄게. 당신이 바람 피우는 것 같다는 걸 내가 알았을 때 어머님은 이미 당신한테 애가 있다는 것까지 알고 계셨어. 난 간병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당신 일에 신경 쓰지 못했지만 당신이 집에도 들어오지 않는 걸 어머님이 여러 가지로 이상하게 생각도 많이 하시고 결국 사람을 써서 전부 조사하셨던 거야. 처음에는 어머님이 이 집을 나한테 증여하시려고 했었어. 그런데 내가 그러시지 말라고 했고 안 그래도 편찮으신데 손에 쥐고 있는 재산마저 없으면 어머니 너무 초라해지실까봐 당신과는 별개로 난 어머님 아버님 사랑받으며 행복했으니까 그건 내가 싫더라고. 내가 그 정도는 당연히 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거야. 그런데 그동안 당신은 뭐 했어? 당신이 어머님 손잡고 산책 한번 나간 적 있어? 집에 와서 저녁 한 끼를 같이 먹기를 했어? 펑펑 울며 남편에게 화를 내는 저를 보던 친척들은 저를 안아주며 함께 울었고 남편을 비난했습니다. 결국 남편은 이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너 내가 그거 싹 다 가져올 테니까 각오해 라는 말을 남기고 다시 집을 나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두려울 것이 없었죠. 며칠 뒤 남편이 유언 효력 확인 소송을 제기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의 유언장은 변호사 입회하에 작성된 유언장이었기 때문에 필요한 양식을 모두 갖춘 상태였고 남편은 유언의 효력이 없다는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어떠한 증거도 내놓지 못했죠. 너무나 당연하게 남편은 패소하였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걸었더군요. 사실 변호사님은 이미 남편이 이렇게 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랬기에 생전 어머니가 부동산을 팔아서 남편에게 증여해준 금액에 대해 이미 모두 파악하고 있었죠. 이 모든 건 역시 어머니가 직접 변호사에게 알려준 정보입니다. 결국 남편이 가져갈 수 있는 유류분보다 이미 더 많이 받았다는 것이 밝혀졌고 남편은 또다시 패소하고 말았습니다. 남편은 손에 쥔 돈 없이 제 변호사 비용까지 물어내야 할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저에게 전화를 걸어 부득부득 이를 갈았죠. 너 나한테 복수하는 거지? 지금 네가 모든 걸 조작하고 있는 거잖아. 당장 제대로 돌려놓으라고. 복수라는 말이 당신 입에서 나오는 것 보니 당신 나한테 복수당할 짓을 하긴 했나 봐? 이제 그만해. 당신만 더 힘들어질 거야. 내가 이혼 소송 걸 거야. 너한테 있는 재산 분할받으면 돼. 서준상 씨, 당신은 나한테 이혼 소송 못해. 당신이 유책 배우자잖아.
난 당신한테 한 푼도 줄 수 없어. 결국 남편과 저는 이혼조정 절차를 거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혼조정의 결과를 승복하지 못한 남편은 이를 받아들이지 못했고 결국 소송까지 가게 되었네요. 물론 저는 상간녀 소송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상간녀 소송에서는 당연히 제가 승소하였고 상간녀에게는 천오백만 원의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판결을 받았죠. 남편과 상간녀는 위자료 따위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사는 제가 어머님께 상속받은 아파트일 뿐이었죠. 하지만 시어머니가 저에게 남겨주신 유산은 특유재산으로 분리되어 재산분할 대상이 아니었고 외려 남편이 현재 상간녀 그리고 아이와 함께 살고 있는 집에 대한 재산분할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결혼할 때 살던 집을 처분해서 그 여자와 함께 살 집을 구한 것이더군요. 이에 더해 남편은 저에게 위자료 천오백만 원을 주게 되었죠. 그렇게 남편과 저의 인연은 악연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저는 모든 소송이 끝나고 시어머니와 함께 살던 집에서 나와 잠시 다른 곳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니와의 추억이 있는 그 집에 있고 싶었지만 전 남편이 계속 그 집에 찾아와 집을 내놓으라고 소리를 지르고 난동을 부렸거든요. 하지만 그냥 집을 비워둔 상태일 뿐이니 전 남편이 잠잠해지면 다시 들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집을 비운 이후에도 전 남편은 저에게 지속적으로 전화와 문자를 보냈습니다. 대부분은 상황이 힘들다며 도와달라는 애원이었지만 간혹 가만히 두지 않겠다는 협박을 해오기도 했습니다. 전 남편은 소원대로 그 아이를 본인의 호적에 올리는 것은 성공했으나 저와의 길고 긴 소송 끝에 채무만 늘었을 뿐이고 없는 살림에 재산 분할까지 해줘야 했으니 결국 작은 집으로 이사를 한 모양이더군요. 이후 술집 출신 아이 엄마는 끊임없이 전 남편을 괴롭히는 듯 했습니다. 물려받을 돈이 많은 줄 알고 바람피워 아이까지 낳았으나 더 이상 남편에게는 돈 나올 구석이 없으니 상간녀로서는 당연한 결과였겠죠. 마지막 남편에게 받은 메시지는 여기까지네요. 제가 남편과의 모든 것을 차단하고 남편의 협박을 근거로 계속 신고를 했거든요. 그 후 전 남편의 새 가정에 어떤 일이 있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다만 전 남편이 저와 어머니를 버린 그 결과가 상당히 비참했다는 정도만 알 뿐이죠. 이제 제가 지내는 이곳의 계약이 종료되면 어머니 아버지와 함께 살았던 그 집에 다시 돌아갈 예정입니다. 부모님 재산은 그 집에서 지내고 싶네요. 저에게 있어 시부모님은 그냥 제 부모님이었으니까요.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남겨주신 것들은 힘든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할 예정입니다. 어머님은 항상 다정하고 따뜻한 분이셨으니 제가 그리 사용하는 것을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 역시 앞으로 그동안 잊고 살아왔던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